안녕하세요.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 전기 입자가 흐르는 것을 전류라고 하는데, 전기를 띤 입자가 흐르지 않고 한 곳에 머무르는 것은 정전기라고 합니다. 보통은 물체와 접촉을 해서 마찰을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마찰전기라고도 합니다. 우리는 생활 속에서 정전기를 많이 접하는데요. 추운 겨울날 입고 있는 니트를 벗을 때 찌릿한 느낌이라던가, 머리를 빗을 때 머리카락이 빗에 딸려 올라오는 것, 또는 TV 브라운관 표면에 뽀얗게 먼지가 달라붙어 있는 것도 정전기 때문이고요. 빗자루로 쓸어 담은 쓰레기를 털어내도 작은 먼지나 머리카락 등이 떨어지지 않고 지저분하게 달라붙어 있는 것도 마찰로 인한 정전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정전기로 인해서 우리는 생활에서 불편한 점을 겪고 있는데, 그렇다면 정전기 발생을 예방하는 방법도 알아두면 참 좋겠죠. 정전기는 물에 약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는 가습기를 이용하거나 또는 어항을 설치하거나 젖은 빨래를 널어두는 것으로 인해서 습도를 올려주는 것으로도 예방을 할 수가 있고, 우리 몸도 충분히 물을 섭취해서 건조하지 않게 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씻고 난 후에 얼굴이나 피부에 보습 로션을 촉촉하게 발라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 우리 친구들 머리 감을 때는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 사용해서 린스를 함께 이용하면 머리카락의 보습도 유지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정전기를 발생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활 속에서 이용하는 것 말고도 정전기를 예방하는 방지 스프레이도 만들어서 이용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이 정전기 방지 스프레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서와 안나와 함께 정전기 방지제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우선 선생님이 만들어 본 정전기 방지제는 글리세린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앞에 글리세린이 담겨 있는 통이 있고, 이거는 비이커에 물을 담아놨습니다. 물 200ml 정도를 담아놨고, 여기에 글리세린을 물과 10대 1 정도의 비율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글리세린이 지금 100 정도 담겨져 있으니까 물 200ml니까 선생님이 20을 여기다 넣을 거예요.
글리세린을 쭉 이렇게 놓고 준비된 스틱으로 물과 글리세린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저어줍니다. 글리세린을 이용하는 이유는 글리세린 속에는 촉촉하게 보습을 유지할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글리세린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정전기 예방할 수 있는 스프레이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글리세린에는 어떤 향도 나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좋은 향을 원한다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아로마 향을 몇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서 혼합해서 이용해도 향기도 나는 스프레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라벤더 향기를 넣은 이렇게 방지제를 한번 만들었는데 냄새 좋죠? 네, 이렇게 만든 정전기 방지 스프레이는 분사가 되는 통에 담아서 사용하면 되는데 어디에 사용하느냐 하면 정전기가 잘 발생할 수 있는 금속 제품이라던가 아니면 문고리 아니면 TV 브라운관 표면에도 천에 이 액을 묻힌 다음에 잘 닦아서 말려주면 정전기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세탁을 할 때 부모님들이 꼭 사용하는 것이 있는데 섬유유연제라고 있을 거예요. 그 섬유유연제 속에도 정전기를 방지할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물과 섬유유연제를 혼합해서 정전기 방지 스프레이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은 그 섬유유연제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과 정전기 방지 스프레이도 만들어 보고 실제로 정전기 발생을 했다가 방지제를 뿌렸을 때 후의 반응도 살펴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정전기 발생도 해보고 방지제도 뿌려보고 해서 확인해봤는데 자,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저는 별 재료도 안 들어갔는데 정전기가 난 곳에 물을 뿌리니까 더 이상 마찰도 안 되고 정전기를 방지할 수 있는 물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고 놀라웠어요.
좋은 발견이지, 그쵸?
예.
우리 안나는 어땠어요?
제가 정전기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고 놀란 적이 많았는데 정전기 방지 스프레이를 만들고 난 다음에는 놀라지 않을 것 같아요.
와, 그렇구나. 오늘 만들어본 정전기 방지 스프레이가 우리 친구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만 알고 있지 말고 집에 돌아가서 부모님한테도 얘기해주고 친구들한테도 전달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과 오늘도 정전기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과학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친구들, 안녕!